그 트롯 신동이라고 얘기를 했고, 네. 국민 요정이라고 표현해도 될까요?
네, 그럼요.
네, 네.
아, 저는 노래 한 곡 보는 내내 이 흐뭇한 미소가 어떻게 숨길래야 숨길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 귀여워요.
네. 여러분, 우리 하동을 찾은 수빈 양에게 따뜻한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릴까요? 네.
자, 이렇게 큰 무대에 자주 서잖아요.
네.
그러면은 저같이 이제 십수년 한 사람들도 떨리거든요. 중압감도 있고.
네.
근데 어떠세요, 무대에서?
무대에 설 때마다 즐겁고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에 너무 좋아요.
오, 아, 그래요?
참 저희하고는 다르네요. 저 같은 경우는 아, 가사 틀리지 말아야지, 본 표정 절대 들키지 말아야지인데 벌써부터 즐기고 있다는 거는 네, 크게 대상한 것 같아요.
<laughs> 야. 그런데 저는 사실 저쪽에서 보면서 우리 수빈 양 되게 눈웃음 이렇게 서글서글하게 하면서 되게 작았던 친구였는데 키가 굉장히 큰 것 같은데 <laughs> 달라진 것 같아요. 어때요?
키가 좀 많이 크긴 했어요.
그죠?
네.
지금 초등학생이에요? 중학생?
중학생이에요. <laughs>
야, 어떤 그 경연대회에서 그 초등부로
맞아요.
맞아요. 그때 되게 귀여워서 꼬마여가지고
출연했었잖아요. <laughs> 야, 이렇게 지금 활동을 하면서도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데 어때요? 이렇게 노래를 해보면서 자기한테 잘 맞는 것 같아요? 아니면 뭐 어떤 가수로 해서 해보니까 즐거움이 어떤 것 같아요?
이렇게 큰 무대에서 노래도 부르고 많은 분들이 박수를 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
이야.
저는 한 가지 소원이 생겼습니다. 저는 사실 결혼 생각이 없었는데 하루빨리 결혼해서 이렇게 예쁜 딸을 낳고 싶다라는 생각이 막 들어요, 계속.
네. 네.
네.
아유, 네. 자, 우리 수빈 양 신동으로 시작해서 이렇게 또 잘 자라고 있는 아주 어여쁜 숙녀가 되고 있습니다. 무엇보다 여러분의 큰 박수로 쑥쑥 커가고 있는데 큰 박수로 또 다음 곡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